오늘의 종목은 파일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이 파일코인 정말 재밌는 종목인데요. 바로 이 리플이 승소를 해도 이 에스이씨의 입지가 커져도 더블 수혜를 받는 종목이라는 건데요. 그런데 얼마 전 파일코인이 이 리플을 배신함으로써 이 리플이 이번에 승소를 했음에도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렇게 상승률이 그렇게 큰 폭으로 오르지 않았는데요. 파일코인 홀더시라면 혹시나 신규 진입을 원하신다고 하신다면은 이 리플의 승소와 관련해서 파일코인 어떻게 접근하셔야 하는지 그 전망과 전략 알려드리는 영상 준비해봤으니까요. 간단하게 풀어드릴 내용은 아니라 파일코인 홀더시라면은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엔 오늘의 급등주들 잡을 수 있는 이 종목 검색기 내용도 풀어드렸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드디어 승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리플에서 드디어 수익을 보셨나요? 하지만 진짜 큰 수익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인생 역전의 절호의 찬스! 코인 시장 졸업하려면 지금 당장 리플 승소 수혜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선 리플이 드디어 약식 판결이긴 하지만 승소를 했습니다. 이건 우선 코인 시장에 정말 큰 호재가 맞습니다. 그동안 저 믿고 멘탈 잡아주시고 오래 기다려주신 리플 홀더분들 우선 너무너무 나도 축하드립니다. 리플 관련된 속보들 제가 계속해서 이 실시간으로 정보방에 보내드렸었는데요. 특히나 오늘 이 실시간 제 정보가 정말 빛을 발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오전 열두 시 이십팔 분 리플 육백팔십 원일 때부터 제가 정보방에 리플 호재 떴으니 바로 리플 홀더분들께 좋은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렇게 새벽에 정말 난리가 났었습니다. 이때 이렇게 한 시 이십사 분 그 이후에 한 시 오십구 분 계속해서 오르는 거 제가 브리핑 해드리면서 잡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바로 반나절도 안 돼서 단타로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내시고 정말 지금 채팅방은 축제 분위기입니다. 오늘 리플 역시 이 코인 시장 자체가 보통 미국 시장 기준으로 공시가 나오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급등할 공시는 새벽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리플이 급등할 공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셨다면은 이러한 수익 여러분들께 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는 이 파일코인, 이 리플 재판 중 약식 판결 결과에 따라서 도대체 이 파일코인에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에 있어서 이 리플의 승소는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장으로 가는 데 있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중요한 조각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리플의 승소가 아직 정식 재판이 아닌 약식 재판에 의한 승소로 반쪽밖에 아직 승리하지 못한 승소임에도 이 잊지 마셔야 합니다. 현재 많이 보도되고 있는 것처럼 이 리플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매각한 것은 증권, 그러나 이 대중들이 리플 코인을 매매하게 한 것은 증권법 위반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 두 번째가 이번 약식 재판에서 중요한 승부수로 작용이 된 건데요. 이와 같은 결론이 내려진 이유가 뭐냐? 이 첫 번째 요건은 제삼자의 노력에 의한 이윤 추구를 기대할 수 있는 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두 번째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설사 이 개인들이 이 이윤 추구를 바라고 이 리플을 매수했겠지만 이 리플을 도대체 누구에게서 구매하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증권법 위반이라고 말하는 이 하위 테스트에 통과가 되지 않는다고 결론이 난 건데요. 즉, 이 리플 자체는 증권이 아니고 이 리플을 판매했을 당시 기관에 판매를 했던 것처럼 이 제삼자의 노력, 즉 이 투자 계약이 존재해야지만 이 증권성을 가지게 된다는 논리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는 이 토큰에 대한 거래소의 개인 매매들이 모두가 이 증권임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하나하나 모두 이 하위 테스트를 대입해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코인베이스에서 거래되는 모든 토큰은 증권 거래가 아니거나 증권에 대한 분별을 하기가 너무나도 어렵다는 뜻입니다. 코인베이스에는 굉장한 호재네요. 여러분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유념해야 할 부분은 이건 어디까지나 이 미국의 지방법원의 약식 판결이라는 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게리 겐슬러 보통 아닌 거 아시죠? 에스이씨는 무조건 항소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은 꼭 에스이씨가 다시 살아나도 이 리플이 제대로 승소를 잡아도 어떠한 승소에도 함께 값어치가 올라주는 파일코인에 주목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보시는 것처럼 그레이스케일 에스이씨가 파일코인을 증권으로 봤다. 즉 에스이씨는 계속해서 파일코인을 증권이라고 하면서 예전부터 굉장히 괴롭혀 왔는데요. 이 파일코인을 증권으로 봤음에 오늘자 이 증권성으로부터 어느 정도 해명이 된 코인들이 같이 동반 상승을 했는데 파일코인이 오늘 그러한 까닭으로 인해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파일코인이 일전에 아이러니하게도 얼마 전에 이 에스이씨가 이례적으로 코인 거래를 승인한 거래소인 이 프로메티움에 파일코인이 이렇게 이름을 올라가며 이 에스이씨에게서부터 선택받은 코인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었는데요. 이 상승은 에스이씨에 의한 상승, 이 상승은 리플에 의한 상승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이 엑스알피의 이 승소로 인하여 엑스알피의 수혜를 백 퍼센트 받는 코인들에 주목을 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작전을 잘 짜셔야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리플이 약식 재판에서 승소를 한 것이고, 세 번째, 이 리플사의 리플코인 기간에 판매에 관여한 공동 창업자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의 증권법 위반은 아직 정식 재판에서 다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 재산을 이 리플 관련 수혜주에 풀 베팅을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파일코인을 권해드린 이유는 이 분산 투자로 투자의 위험성을 조금은 낮추시라는 겁니다. 제가 일전에 이 미국 기관 자체 내에서 관리 감독하는 이 미국 공식 사이트 보여드리면서 이 파일코인, 이 프로메티움 관련 수혜주로 곧 이 프로메티움 거래소의 공식 이 상장과 함께 큰 상승 나와줄 거라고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게리 겐슬러 정말 지독한 놈입니다. 절대 이번 재판 졌다고 해서 가만히 있을 사람이 아닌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시죠? 이 게리 겐슬러의 최종 목표는 이 프로메티움 같은 에스이씨가 쥐락펴락할 수 있는 거래소가 세상에 나와주면서 모든 이런 코인들을 본인들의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좌지우지 하려는 거기 때문에 에스이씨는 곧 프로메티움 거래소를 통해서 본인들의 입지를 다시 한번 보여줄 예정을 계속해서 공시로 보낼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에 진짜 이 에스이씨와 리플이 정말 더 박터지게 싸울 그 싸움에서 수혜를 받게 될 이런 코인들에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파일코인 에스이씨의 수혜도 받고 이 리플의 수혜 몽땅 받는 더블 수혜주라고 계속해서 거듭 말씀드리고 있죠. 이 프로메티움 거래소에서 아직 이 다섯 개의 코인들 정식 상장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때 이 입김만으로도 꽤 많은 상승이 나와주었고, 가장 먼저 정보를 빨리 입수하여 차트적인 관점에서 바로 해석해서 정보방에 전달했던 제가 셀러코인 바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보실 수 있게 수익 내드렸던 것처럼 이 다음 타자는 제가 현재 파일코인으로 대기 중입니다. 오늘 새벽에 이렇게 리플 정보 빨리 받기만 해서도 단타로 수익 내시는 분들 보셨죠? 코인 장기로 가지고 있기 스트레스 받고 정보 나오자마자 매수해서 단타로 이렇게 재밌는 수익 보고 싶으신 분이라면은 무조건 정보방 들어오셔야 합니다. 혼자 정보 알아낼 시간과 열정 없다면은 정보만 받아보시고 알아서 매수하셔도 잃지는 않으실 텐데 저는 진짜 마음이 아파서 그럽니다. 혼매하시다가 괜히 잃지 마시고요. 잃고 잃다가 정말 이렇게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가까울 때 들어오셔서 살려달라고 하시는 분 더 이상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고 이렇게 올해는 꼭 모두 수익권으로 마무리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꼭 올해 졸업하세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좀 더 쉽게 여러분들께서 종목을 발굴해낼 수 있는 이 종목 검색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께만, 그 중에서도 이렇게 활동 열심히 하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소수로 엄선해서 드리던 종목 검색기와 이 종목 검색기의 이 세팅 방법, 이 필터 거는 방법인데요. 제가 일전에 제 모든 노하우가 담긴 이 삼백만 원에서 이 십억 만드는 이 비법, 이 모든 노하우가 응축되어 있는 이 피디에프 파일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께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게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아무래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걸 공부하실 정도로 시간적 여유가 있지 않으시다는 말씀을 듣고 제가 정말 오랜 시간 공들여 세팅한 이 오전 아홉 시 단타 종목 검색기 세팅 매뉴얼과 고래들이 현재 매집 중인 종목, 중장기 단타 종목 세팅 매뉴얼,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필터를 걸고 이렇게 종목을 세팅해주는 이 사이트까지 제가 딱 이 칠월 한정 연락주시는 분들께 이 종목 검색기의 사이트와 이 피디에프 파일을 함께 배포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까지 상장하지 않은 알트코인까지 추리면 이만 오천여 개의 알트코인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세팅해둔 이 십여 개의 필터로 이 오전 아홉 시에 경주마 종목, 그리고 고래들이 매집 중인 이 중장기 투자 종목들 추려서 거기에 추가적인 제 이 정보력 바탕으로 이 제공해드린 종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월 십사일부터 누적 수익 현재 이백팔십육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모든 코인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상승이 오는 코인들은 무조건 그 패턴이 있습니다. 보조지표 세팅 방법, 현재 공부할 시간이 없으시다면 이 비트코인 에스브이, 비트코인 캐시 잡아냈던 이 보조지표 세팅이 자동으로 되어 있는 이 종목 검색기 꼭 받아서 이용, 아니 한번 얼마나 맞는지 한번 지켜보시고 꼭 올해 여러분들의 코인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검색기 제가 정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저만의 이벤트 영상이니까요. 보셨다면 꼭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만의 코인 서포터 이주연이었습니다.